어디 보자. 병동이군요. 음, 님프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하는 사람들 많았는데, 아, 어, 말하기 무섭게 바로 님프가 나왔네. 처음에 하는 사람들 정말 많았는데 시간이 좀 흐르니까 벨이 더 많아졌어요. 님프가 어렵긴 어렵거든. 일단 님프 몸집이 죄수보다 큰 것 같아요. 길어가지고 머리카락도 길어서. 그래서 가까이 있는 생존자들이 어디로 가는지 잘 안 보여. 멀리서 쭉 도망가면 보이지만 가까이 붙어가지고 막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 얘가 어디 있는 거지? 그래서, 그래서 놓치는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. 아, 너무 덥다. 진짜 덥다. 제가 아마 계단 키러 간 것 같아.
อยู่ที่ไหนนะ อยู่แถวนี้หรือเปล่า
다른 곳으로 가줘야 하는데. 여기 애들 많네. 뭐야? 귀신이 두 명 같은데? 헉! 미친 거 아니야? 어? 잠깐만, 아까 배를 봤는데, 배를? 배를 봤는데? 아니, 세상에 마상에. 아니. 아니, 이게 말이 됩니까? <laughs> 여러분? 이게 말이 됩니까? 정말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 와, 보셨어요? 핑이, 핑이 세 개라니까? 스펙터 핑이 세 개라니까? 근데 왜 나를 안 잡냐?
좀 봐줘라. 어? 너네 몇 명인데 너네. 아니 너네 두 명이잖아. 스페, 그 그거 있지도 몰라. 폴터가이스트? 잠깐만. 실화예요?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? 어, 여기 개발사 이름이 뭐더라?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예? 홈스홈 제작진분들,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? 이건 말이 안 돼요. 아, 이게 맞네? 아니, 씨. 이게 말이 되냐고. 아, 아, 짜증나. 아, 짜증나, 진짜. 아니, 뭐지? 끝나고 리, 그, 게임 스코어보드 봤을 때, 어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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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도 생존자가 몇 명인 거지, 지금? 내가 죽었는데, 보드에 안 떠. 엉클패, 시경이, 니파. 제인도 있어. <laughs> 아니, 아, 이러면 밸런스가 맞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 아, 맞다고 볼 수가 있나? 어? 이 대 육인데? 맞으려면 이 대 팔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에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니파 하나 죽었지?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몇 명이지? 가늠이 안 되는데? 하나, 영혼이 하나 더 있네? 이거 난가? 이거 나 아닌데? 뭐야, 시경이도 죽었고. 아, 미친, 협곡 말이 되냐고. 어, 좀 살살해라, 좀. <laughs> 와, 두 명밖에 안 남았어. 그 많던 생존자들 다 어디 갔지? 나를 살려줘.
<laughs> 오, 그래 그래. 살려줘 살려줘. 다 죽었다. 아직 남았네. 유리가 남았네. <laughs> 이거 진짜 말도 안 돼. 생존자가 몇 명인 거지? 끝, 그 스코어보드에서 몇 명인지 뜰 거예요. 아, 근데 진짜 가망이 없다. 진짜 가망이 없다. 그냥 버틸 수 있는 한 버티고 지지해야겠다. 근데 제단은 돌리고 싶네. 뭐 이 이상 템 까는 게 의미가 있나. 어, 아직 생존자가 있구나. 잠깐만. 저거 구할 수 있을까? 이보세요들, 어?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응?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싹 피하고. 와, 와, 협공 보셨어요 지금? 스펙터 은신했다니까? 나 떨어진 거 잡으려고? 마, 마지막 발악이다. 이놈의 새끼야! 와, 나가, 내가 마지막이지? 와. <laughs> 여러분, 이 게임 사지 마세요. 많이 아파요. 여러 의미로 많이 아파요. 아이고, 저는 왜 이 게임을 사서 이렇게 재밌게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와, 생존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이네? 와. 우와. 우와. 어? 어, 이, 이 킬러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? 중국인이죠?
다 오프라인이야. 친구 다 오프라인이야. 그럼 얘는 뭐야? 얘도 방송하는 애 아니야? 트위치란, 트위치인데? 아니 뭐지? 핵은, 핵을 썼어. 누가 썼을 거야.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되나? 말이 안 되는데 진짜? 아, 기상천외한 경험이었다.